자, 일적구를 이적구가 맞으면 여기니까 이쪽으로 오게 하면 어떨까요? 이 근처 여기도 괜찮고요. 그러면 일적구의 오십 퍼센트를 칩니다. 오십 퍼센트를 치면 이 근처 오면 맞으니까 회전이 여기서 이제 회전이 일적구의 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그럼 이거는 one tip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One tip. 열 시 반 정도로 가시죠. 자, 저쪽으로 맞든 어떤 식으로 맞아도 공은 괜찮다는 거죠. 이적구가 맞고 난 다음에 일적구가 이쪽으로 오면 어때요? 아주 좋죠. 물론 짧게 칠 수도 있습니다만, 어, 일적구에 힘을 좀 줘야 되네요. 그러면 그러면 일적구를 맞힐 수 있는 만큼 맞추는데 조금 힘있게 치겠습니다. 한 뭐 이십 퍼센트밖에 못 맞추죠. 그 대신 길게 잡고 꾹 눌러 주겠습니다. 아, 이게 엄청 센데요. 잘못 판단했네요. 이게 이렇게 두껍게 올 줄이야. 자, 저 끝에까지 될까요? 어, 되려면 아주 무회전으로 뻥 하고 코너까지 가는 배팅이 있어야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배팅으로 만들어내는 거죠. 어렵지 않아요. 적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치세요. 자, 이건 접시 되돌아오기. 회전이 많이 먹어야 돼요, 이런 경우에는. 그래서 얇게 치는데 좀 스피드를 주는 거죠. 지금 많이 주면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, 그렇다고 천천히는 아니고 톡 때려야 되니까 여기서 톡, 실제로 톡을 때립니다. 뱅크샷. 아, 넓은데요. 넓어요. 넓은데 어떻게 칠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넓어도 완전히 완전히 오시를 주고 무회전으로 끝까지 엎드려서 쭉 하고 밉니다. 아, 키스. 죄송합니다.
여기서 연타를 쳐야 되는데 키스 이후에 장타라 했건을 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자, 직접 그냥 치겠습니다. 빵! 이거는 포지션은 저 아직은 안 되고요. 세게 빵! 얇게. 너무 얇으면 기르니까요. 빵! 이거 뒤돌리기 쳐야 되겠는데요. 자, 뒤돌리기 짧게 치겠습니다. 그래서 아주 세게 칩니다. 뻥! 직접! 죄송합니다. 자, 삼십 퍼센트 열 시. 자, 이건 일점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세게 빵 때립니다. 뱅크샷. 키스가 약간 있는데요.